자, 저번 시간에 저희가 PCEA를 이용해서 몇 가지 애니메이션 모드를 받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번 시간은 기본적인 애니메이션 설치 방법이에요. 그래서 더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받으려고 할 때 저번 시간 방법으로 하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시간까지 다 들으셔야 이제 완벽하게 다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 걸 살짝 요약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PCA라는 이 모드가 깔려 있죠. 자, 이 PCA에서 탐색기에서 모드 열기 버튼을 누르시고 여기서 mesh, actor, character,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 그리고 PCA에 들어가면 이 폴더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폴더에 안에다가 모드를 집어넣으면 이제 이것이 작동을 한다. 근데 앞이 empty로 되어 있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empty 앞에 뭔가 다른 수식어가 있다면 그거를 지워줘라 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사실은 empty 하나만 있는 건 아니에요. 자, 지구본을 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모드 카테고리로 들어가죠. 그리고 애니메이션으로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그쵸? 그리고 이거를 추천순으로 바꿔볼게요. 자, 1인칭 parry 애니메이션 이런 게 있어요. 여기에 보면 이것도 바로 Files로 넘어가고 여기서 preview를 눌러보면 이건 이제 1hm, 2hm, 그 다음에 bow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죠. empty로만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empty로 되어 있거나 1HM으로 되어 있거나 2HM으로 되어 있거나, 그러니까 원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One hand motion이겠죠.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마 모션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 손 모션, 그 다음에 요거는 두 손 모션이겠죠. Two hand motion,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사실 모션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제 강의 페이지에 들어오면 SE 버전을 전체를 잡아서 이렇게 보시면 더 쉽게 보실 수 있어요. 옆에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니까. 네, 애니메이션 적용하는 이 영상을 보시면 더보기라고 돼 있는 부분, 이 부분을 누르시면 여기다 적어놨어요. 이렇게 1HM이 있고요, 2HM이 있고요, SHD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앞에 명령어가 되어 있는 키워드들이 있는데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럼 뭐가 맞는 거다 이렇게 헷갈리실 수 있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다. 파일 이름이 예를 드는 거예요. 자, 파일 이름이 이렇게 돼 있다고 칩시다. 그럼 따져볼 게 있겠죠. 첫 번째로 따져봐야 되는 게 경로가 어디인가. 만약에 mesh actor character animation 폴더 안에 있으면 가능성이 높겠죠. 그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가운데를 보자. 가운데 1HM이라고 있죠. 그럼 이 앞에 있는 걸 지우는 거예요. 스타일 2의 mesh의 actor의 캐릭터 애니메이션으로 들어가 보면 자, empty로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근데 가운데 보면 긴 언어로 되어 있고 우리가 얘기하는 1HM이니 2HM이니 이런 말이 없잖아요. 그쵸? 깔끔하게 empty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당연히 이대로만 넣으시면 돼요. 근데 이 두 번째 거 요거 눌러보면 데이터의 mesh의 actor의 캐릭터 애니메이션에 들어가서 요 안에 보면 가운데 MT라고 가운데 있고 이 앞에 쓸데없는 게 붙어 있죠. 이건 누가 봐도 쓸데없는 거잖아. cat, 고양이, 뭐 1, 2, 3, DF1 이런 거 다 쓸데없고 가운데 MT라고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쵸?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걸 다 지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고요. 자, 요런 방식으로 깔아서 안 되는 모드들이 있어요. 애니메이션 모드들 중에. 자, 여기 들어가 보시면 이게 TK 닷지라는 모드예요. 여기 보시면 사전 모드가 없다라고 나와 있어요. 거짓말이니까 믿지 마시고요. 이 하단 쪽을 볼게요. 여기 보면 설치 쪽에 필수로 SKSE랑 SkyUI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일단 사전 모드가 이렇게 있는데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따로 깔아야 되는 모드 같은 경우에 PCEA를 통해서 받지 않고 직접적으로 깔아야 되는 모드는 네메시스를 열어보세요. 자, 여기 네메시스가 열렸어요. 그동안은 보지 않았던 이 위쪽에 있는 무언가가 있죠. gun mod, blocking, combat 머시기, 모모, acrobat jump, 여기 보면은 TK dodge 있죠. 이 리스트에 있는 모드들은 PCEA로 깔면 안 되는 모드 리스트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네메시스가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모드 리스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드의 경우에는 사전 모드를 필수적으로 설치를 하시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미 SkyUI랑 SKSE가 깔려 있죠. 그냥 설치하시면 됩니다. 자동으로요. 그동안 받았던 방식으로 정말 쾌적하게 자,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다운로드에 다운이 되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수동으로 설치를 합니다. 녹색으로 잘 뜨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클릭을 했을 때 이쪽으로 올라가면 여기에 막히네. 여기 뭐가 들어있다는 얘기인데 여기에 뭐가 막힐까요? 한번 볼게요. FNIS에 막히네요. 그래서 이 overwrite 정리보다 아래쪽에다 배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네메시스를 쓴다면 사실상 여러분들이 FNIS를 쓰진 않지만 여기 FNIS plugin이 존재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 FNIS plugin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FNIS를 쓰지 않아도 FNIS에서 돌려야 되는 모드들을 모두 설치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네메시스를 쓸 수가 없어요. 제가 쓰는 건 반드시 FNIS를 필요로 해요 라는 것에 얽매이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여기 있잖아요. 그쵸? FNIS plugin이. 이 지금 overwrite 정리 폴더 안에 이 FNIS가 들어가 있는데 요거 아래다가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렇게 하고 지금 이제 plugin이 dodge가 생성이 됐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root으로 한번 정렬을 해줘야 되겠죠. root을 돌려서 적용을 해주고, 그리고 나면 네메시스를 열어주는데 일단 무조건 키면 update engine 눌러라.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update engine이 끝났으면 Launch Nemesis Behavior Engine을 눌렀는데 그 전에 해당 모드를 눌러야 됩니다. TK dodge 여기 있죠. 이 리스트에 있는 모드를 설치했다면 이것을 반드시 체크를 하고, 체크를 한 상태에서 Launch Nemesis Behavior Engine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PCEA로 설치한 모드들 그대로 잘 보여주고요. 그동안 네메시스로 돌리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다 보여요. 그쵸? MSE 이게 XP30이죠. 그 다음에 pcea 설치한 거 보이고요. 자, 일단 이렇게 된 상태에서 완료가 됐다면 이걸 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게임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면 됩니다. 자, 처음에 게임이 들어오면요, TK.Dodge를 설치했기 때문에 MCM에 등록이 돼 있을 거예요. 자, 여기 시스템에 가보면 모드 설정, 이게 MCM이죠. 자, 여기에 TK.Dodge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간혹 TK.Dodge 등록이 안 됐는데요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설치 방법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됐는데 이것이 MCM에 보이지 않는다면 거의 대부분 안 기다리셔서 그래요. 게임이 키자마자 바로 등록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 좀 있다가 늦게 뜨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15분 정도 기다려 보시면서 점프 뛰면서 뭐 게임도 좀 플레이해 보시면서 기다리다가 여기 위측 상단에 뭐 한 개의 mod가 MCM에 등록이 됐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메시지가 뜰 텐데, 그 메시지가 뜬 것을 확인한 후에 들어보시면 여기 TK 닷지가 보일 거예요. 여기 들어가 보면 일단 영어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좀 이제 어려워하실 텐데 한국어가 있을 거야, 아마 카페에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거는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고, dodge 키가 left Alt래요. 그러니까 Alt 키인데 왼쪽에 있는 Alt 키를 누르거나 double tap을 했을 때도 되고요. 앞으로 가는 키를 두 번 눌렀을 때 forward double tap, 그러니까 W를 두 번 눌렀을 때 뭐 이런 건데, 여기서 원하는 설정 빼고 나머지는 뭐 끄셔도 되고요. 자, 이건 저는 이제 nothing으로 해놓고 오로지 left Alt로만 하는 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스태미너 cost는 한번 구를 때 스태미너를 얼마나 잡아먹는가, 저는 거의 안 잡아먹게 일단 해놓고요. 그 다음에 무적 타임, 무적 타임은 가장 길게 해도 1초가 안 되니까 이렇게 잡아놓고요. 요 정도 설정을 해놓고 TK 닷지라는 모드는 무기가 꺼내진 상태에서만 동작을 해요. 그래서 무기를 꺼내시고 그리고 굴러보면 자, 이렇게 잘 굴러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네메시스에서도 제대로 작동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자, 그래서 가급적 PCEA로 설치할 수 있는 거는 PCEA로 설치를 하되 네메시스 상위 리스트에 있는 mod를 받으실 때는 반드시 정상적인 방법으로 설치를 하시고 여기를 체크를 해주시기를, 여기 이렇게 리스트에 있는 부분을 체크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다음 강의는 세키로 모드 관련해서 가장 괜찮은 거 한 가지 받아보는 시간 가질 거고요. 그게 끝나고 나면 ENB와 그에 관련된 환경 mod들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보충 수업은 계속 이어질 건데, 보충 수업에서 제가 여러분들이 불편해 하시는 부분을 많이 최대한 해결을 해드리려고 해요. 근데 왜 이런 건 영상을 제대로 만들지 않고 이렇게 보충 수업으로 나가느냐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실 분들이 많은데, 100명이 제 영상을 보신다고 치면 대부분은 빠르게 진도가 나가길 바라세요. 사설 없이 길게 말 끄는 거 없이. 근데 이렇게 해서 딱딱딱딱 진도를 나가면, 우리가 항상 학창시절에도 그랬죠. 학원 가서 내가 수업을 받는데 다른 애들은 다 이해했는데 나만 이해가 안 됐어.
근데 보충 수업을 안 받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진도를 나가기가 어렵거든요. 같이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손 들고 내가 질문을 하면 다른 애들이 싫어한단 말이야. 그래서 사설을 좀 길게 풀어서라도 이해시켜 드릴 수 있는 영상, 그것이 보충 수업이고, 이 영상은 충분히 이해가 안 되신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제 강의이기 때문에 사설이 매우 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안하게 프리토킹 방식으로 강의를 할 수 있는 영상이라서 보충 수업이라는 이름을 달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